안녕하세요. 서낭아씨입니다. 2023년 계묘년 토끼의 해. 그래서 제가 오늘 토끼띠에 대해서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. 조심하실 건 조심하시고 피하실 건 좀 피하시고 지내시는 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. 먼저 이렇게 금전이나 재물 사업하신 분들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때도 그래도 순탄하지만은 하반기 때는 좀 더 좋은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. 하시는 일에 조금 그래도 문제는 없지 않아 있지만은 주변에서 기존에 좀 도움을 받으셨거나 지인분들 있죠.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잘 유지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. 또 이분들을 대하실 때는 언행에 조심하셔요. 왜냐면 나도 모르게 말끝에 언행에 조금 불편한 말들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. 재물이나 그 사업운이나 이런 장사운 같은 건 나쁘진 않습니다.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렇게 발을 맞춰가면서 잘 유지를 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에 좀 신뢰가 깨지는 그런 일도 좀 발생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너무 그렇게 한쪽만 관심을 가져달라고 하다 보니 어쩌겠어요. 그러다 보면 좀 불편해지다 보고 또 멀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요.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이상형이나 만남은 좀 쉽진 않아요. 연애운이 그다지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재혼을 앞두신 분들이 있죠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결합할 그런 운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. 좀 잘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내 인생은 내 인생이지요. 내가 내 인생을 살기 위해서 또 행복하고 또 그런 삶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거니까 좀 잘 선택하시길 바라고요. 건강운 같은 경우에는 오장육부나 좀 이런 쪽으로 좀 장이나 위 좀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심혈관이나 혈관계통 그쪽으로 좀 조심하시고 뇌졸중 그런 쪽으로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미리미리 관리하시고 예방하시길 바랍니다. 싸움 같은 경우는 하잖아요. 본인이 할 수도 있고 또 타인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싸움을 할 경우에는 나서지 마시고 관여하지 마세요. 고소고발 법원에 갈 수도 있고 그 벌금형이나 좀 이런 일이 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셔야 돼요. 관재수도 조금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주의하시길 바라고요. 올해는 그래도 불안정하게 지내지 마시길요. 좀 편안하게 좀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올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